안녕하세요. 꽉찬 주식입니다. 오늘은 전고체 배터리에 관해 말씀드리려 합니다. 2020년 최고 이슈 중 하나인 2차 전지는 2021년에도 꾸준한 상승이 예상되는 종목입니다. 현재 사용 중인 2차 전지는 리튬 이온 배터리로 많은 자동차 업체에서 사용 중인 배터리입니다. 하지만 현재의 배터리는 화재의 위험성, 긴 충전 시간, 짧은 수명, 추운 환경에서의 오작동 등의 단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점들을 완전히 해결한 2차 전지로 현재 전고체 배터리가 거론되고 있습니다. 현재 세계에서 전고체 배터리 관련 제일 우수한 기술력을 보유한 기업은 일본의 도요타입니다. 그래서 국내의 현대자동차, 삼성 SDI와 함께 정부에서도 많은 지원과 연구를 하여 몇 년 내에 발표를 예고하였습니다. 그러면 현재 전고체 배터리 관련되어 많은 연구와 발전 가능성이 예고되는 기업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CIS 한국전자기술연구원과 함께 전고체 배터리의 핵심 기술에 대하여 연구를 하였고 상용화를 위하여 최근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 전고체 배터리가 상용화가 된다면 많은 수혜를 볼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농화성, 한국화학연구원과 LG화학 등과 함께 전고체 배터리 핵심 소재인 전해질을 개발 중인 기업입니다. 현재 전고체 배터리의 전해질 관련 기술의 상용화를 위한 국책과제를 수행 중에 있습니다. 이수화학, 과거 전고체 배터리 관련 연구개발에 참가한 이력이 있으며 회사의 황화수소 기술을 기반으로 정부 주관 2차전지 관련 기술 개발 사업에 참가 기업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이 사업에는 현대자동차, 삼성 SDI 등이 수요기업으로 참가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위에서 언급한 여러 종목들을 숙지하여 상승이 되기 전 매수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본 영상은 참고용이며 이로 인해 발생되는 수익 손실에 대해 책임지지 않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 부자 되세요.